슈.
진짜 못하겠어.
오늘은 뭘 시켰을까요?
바로 푸라닭의 사이드 메뉴입니다. 빠밤.
빠밤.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아니, 저 해볼게요.
첫 번째.
어, 배고파요. 빨리 먹어.
바라바라바바바. 남종말 몰라요.
설마 나 안 나오세요, 또?
아, 이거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이거 떡 치즈볼인 줄 알아.
치즈볼.
나도 묵직해가지고.
이거는 유명하다는 기름 떡볶이. 어, 어떡하죠?
그거 존맛이에요, 존맛.
이거 존맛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바른말 고운말.
아, 짱맛, 짱맛.
잠시만요. 저 답장 좀요.
이거는 푸라닭의 유명한 기름 떡볶이.
허리 세웠으면 좋겠다. 허리 세워.
저 처음 먹어봐요. 이 달콤한 맛이야?
저 합니다.
어, 달콤한 맛 맞아.
아니 맛 한. 어. 그다음에 이거는 이거 두 이거 네 개는 소떡소떡. 소떡소떡 맛 다 똑같아?
내 피부과가 그랬구나.
씨 이거 나중에 어.
아, 이게 악마네요. 거의 색부터 악마.
무슨 화장도? 그런 거 다 내 피부과가
이게 떡이 하나, 둘, 셋. 어, 딱 네 개네.
완전 뭐,
그러면은 이거 네 개 먹고 이거 네 개 먹으면
아 여기는 소세지랑 떡이랑
올라와, 널 보래.
돼요. 어, 맞아, 맞아. 이거는 대망의 블랙 치즈볼.
친구지, 밥먹으면.
탄 거 아닙니다.
이거 뭐야?
이거 골문가?
간지럽진 않은데, 막 약간 좀, 좀, 좀 내가 보기 싫은 느낌?
골문 치즈볼? 이거는 10개 시켰어요. 1인당 음, 2개 반씩 먹게.
두 개 반. 기름 떡볶이 한번 먼저, 아, 치즈볼 한번 먹어볼까요?
아, BH랑 비슷한데 약간 좀 짜.
안녕.
아, 안녕. 치즈볼 먹어볼게요.
맛있죠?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 어, 근데 약간 오징어 맛 나는데?
아, 이거 먹물 소스, 먹물 소스.
음.
음, 맛있다. 제 것도 보여주세요.
이건 유림이가 먹던 거예요. 보여달래요.
근데 약간 치즈가 위에 치즈보다 적다.
아니, 그리고 짜지 않 좀?
음, 음, 이거, 음,
체다 치즈인가?
핫풍 같네?
악마 매운 거 아니야?
음,
콜라 같은 거 안 와?
음.
음.
음!
그렇게 시켜놓고 안 해줬다고?
너 젓가락도 안 한. 아, 소떡 먹고 그걸로 찍어 먹어요.
음.
맛있.
누가 나 먹여줘.
음!
그럼 전 악마 어때요?
이거 먹어.
맛있다.
악마 너무 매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야지.
야, 맛있.
근데 소스가 너무 많아요. 응. 어, 맛있다.
맛, 야, 진짜 맛있.
진짜 맛있다. 치즈네?
주지도 않아. 매워?
음.
이거 내 거.
근데 저는 떡은 BHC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더 바삭하다 해야 되나?
음.
음.
근데 이건 약간 좀,
저기, 음.
난 여기 거.
음, 좀
음.
그냥 평범하다.
응. 그냥 가래떡 같은 느낌.
그냥 부드러워서 좋은데?
난 약간 바삭한 거.
이게 취향에 따라 드세요.
응.
나도 떡은 BHC.
잠시만요. 기름 떡볶이가 왜 이렇게 맵죠? 이거 먹고 나니까 맵나 봐요. 근데 이거 진짜 유림이가 말한 대로 이마트 떡꼬치 맛 난다.
그치?
응.
아, 계속
안 매운 걸 먹어볼게요.
안 매운 게 맛있어.
음.
음.
달콤하게 맛있어.
근데 이것도 맛있긴 한데. 맛있지?
음. 음.
너무 느끼하고 속 쓰리고 맵고요.
근데 약간 조합이 음, 맛있어요.
맛있는데?
느끼한 조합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치즈볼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음.
나도 치즈볼 추천.
그럼 저희 투표 추천해볼게요. 저는 치즈볼 추천.
저는 솔직히 전 BH가 마, BHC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응.
상아 혹시 입술에 묻힌 것도 다 나와?
여러분 마스크 잘하고 다니세요. 저 아까 밥 먹기 전까지 마스크 하고 있었어요.
집에서까지.
맞아요. 집에서까지요.
나연이 너 머리 너리 너 머리 언제 까 흑발해?
1위
나?
완전 새까매.
근데 좀 갈색으로 돌아오고 있지 않아?
아니?
진짜?
어, 너가 제일 어두워.
1위 달콤 소
아! 왜, 왜, 왜?
흘렸네.
1 1위 달콤 소떡소떡 2위 치즈볼 3위 매운 소떡소떡 아니 내 거요.
뭔 소리야? 1위가 치즈볼이야. 아, 아.
1위 달콤 소떡소떡 2위 치즈볼 3위 매운 소떡소떡 4위
치즈볼 먹으실?
아, 좀 있다.
떡볶이
지금 아니? 희수 지금? 지금 아니? 전 지금.
야, 내 치즈볼 내놔.
헐, 어려, 너는.
아니, 내놔. 내 치즈볼 내놔.
이거 꼭 넣어.
보라, 이쪽 손에 있잖아.
진짜야.
거짓말 치지 마.
진짜야, 진짜.
어,
진짜.
준비를 먹었어. 나도 준대로 먹으면 무슨.
너 먹었겠지, 너가.
개소리야, 남겼어.
바보냐?
야, 나 돌려본다. 영상 돌려본다.
올라가 안 보여. 야, 미안해. 아까 먹었잖아, 다. 한 입에.
그런가?
와.
아니.
저 왜 저래요? 너 혹시 입가심 하려고 남겨놨었냐?
어.
먹었겠지, 그럼 그 전에.
아니야. 나 이거 딱, 이거, 이거 맛없는 거 미리 해치우고 마지막에 이거, 아, 이거, 이거 소스 찍어서 안 먹을랬다고.
다음부터는 해장국을 한 통만 사도 되겠다.
영상 돌려봐라.
그래, 너 바보야.
아유, 진짜.
너 뱃속에 가긴 어디 갔어?
니 뱃속에.
너 뱃속에 있지.
아니야. 김나연이야. 얘들 표정 봐. 김나연 표정 봐.
아, 진짜 귀엽다. 애기냐?
그니까, 어, 기억력 좋아요.
어, 어, 진짜.
귀여워, 귀여워.
에, 생아야, 생아.
귀여워 닮았어잉.
어.
장미꽃 축제도 안 한대.
장미꽃 축제였어?
장미꽃도 있었어? 음, 있었어요.
처음 들었네.
레몬 녹차.
에리겠지.
몇 번 먹자.
그래. 뭐라고? 아, 레몬.
몇 번 먹자.
뭐라고? 알렘.
잘 맞다고.
음.
내가 돌려볼 거야.
저 왜 저러는지 진짜.
둘 싸우는 거 꼭
아.
만약 돌렸는데 누군가 내 치즈를 먹었다.
올려주세요.
그럼 나 올해 급식 기대해. 맛있는 거 나온 족족 내가 손으로 맨손으로 다 먹을 테니까.
어?
케이크 나와도 내가 맨손으로 내가 잡아갈 거야.
그러시든가. 그럼 나 또 받으면 되지? 얘가 뺏어 먹었다고 하고. 네, 진짜.
이거 여러분 먹지 마세요.
이렇게 흘려.
저희 믿고 먹지 마세요. 김유리 한번 먹어본 것 같았는데.
믿어. 아니 김유림 이거 맛있다는 거예요.
아니 원래 맛있었는데 소떡소떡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없는 거예요. 소떡소떡 안 시키고 그것만 먹으면 엄청 맛있는데요.
구라 구라 구라.
소떡소떡 시키니까 그게 맛없는 게
아니 또 누가 내 머리에 똥
약간 찍으면 안 돼.
누가 내 머리에 똥 쌌나?
요
아까 이거 아까 사라가 먹던 치즈볼이에요.
세면대에서 안 씻었어요.
제가 몰래 빼놨어요.
바닥에서 씻었어요. 세면대에서 안 씻었는데. 어, 너무 춥다.
상아는 아마 이 영상 보고 알고 있어.
나 떡볶이 아.